자, 백구십칠 번이야. 이제 살짝 살짝씩 변형된 거야. 니은과 리을이, 리을 미음이 서로 이웃하는 경우. 그럼 전체 오 팩이잖아. 니은과 리을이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고, 리을과 미음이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고, 근데 중복되는 게 있지. 니은과 리을, 그리고 리을과 미음이 이웃하는 경우를 한 번 더 해줘야 되겠지. 그래, 요렇게 조금 경우의 수가 많은 것밖에 없어. 니은과 리을이 이웃하는 거, 니은과 리을이 이웃하면 얘를 하나로 보니까 사 팩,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 역시 얘도 동일하겠지. 이 팩 되니까 하나. 니은과 리을 미음이 이웃하는 거, 니은, 리을, 미음이 얘들 세 명이 붙어 있어야 되겠지. 붙어 있으니까 이제 니은, 리을, 미음이 붙어 있으니까 맞지? 니은과 리을, 니은, 리을, 미음이 이웃해야 되는 거니까 얘들 세 명이 이웃해야 되니까 얘들 세 명 하나로 보고 총 삼 팩이 되겠고, 얘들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냐면 얘들 얘들 붙어 있어요. 얘들 붙어 있어야 되니까 리을, 니은, 미음은 될 수가 없지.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이 있겠고, 니은, 리을, 미음, 미음, 리을, 니은 이렇게 몇 가지 경우가 있느냐? 두 가지 경우가 있지. 맞지? 두 가지 경우. 요 경우, 요 경우밖에 없지. 그래서 곱하기 이 해줘야 되겠지. 여기서 함부로 이 자, 세 개가 자리 바꿀 수 있다고 삼 팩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래서 얼마? 오 팩에서 얘들 둘이 빼주고, 그 다음 얘가 삼 팩, 니은, 리을, 미음이 세 개를 하나를 보고 이제 삼 팩 둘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밖에 없지. 오케이? 그렇게 빼주면 되겠지. 육십이. 자, A와 B가 다른 소파에 앉아 있어야 되네. 첫 번째, A와 B가 삼 인용 소파에 앉아 있는 경우 이웃하여. 그럼 어떻게 있을 수 있어? 요렇게 앉아 있을 수 있고 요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겠지. 이렇게는 안 되지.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 그러면서 얘들 둘이가 요렇게 앉았을 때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 요렇게 앉았을 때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 그럼 요렇게 앉았다 치면 나머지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에 몇 명이 앉았냐면 세 명이 앉아야 되니까 삼 팩. 에이비가 삼 인용에 앉아있는 경우를 구했어.
두 번째, A, B가 이 인용에 앉아 있는 경우. 그럼 한 가지가 없지? 자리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이, 백, 그 다음에 세 명이 앉으니까 여기 삼 팩이 되겠지. 그러면 사, 이가 되니까 삼 팩이 총 여섯 개 있겠지. 그래서 정답은 삼십육이 되겠지. 자, 이제 이런 거는 실제 뭐 이런 게 과정 문제야. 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좀 문제 해결력과 사고를 키운다는 그런 과정 중심의 문제가 되는 거야. 음, 일, 삼, 오, 칠, 팔, 팔, 구, 십육, 이십사, 삼십사, 사십육, 오십, 육십이니까 네 수의 합이니까 육십이니까 총 다 되니까 육십이니까 반등해야 되겠지. 삼십이 돼야 되는 거야. 삼십. 몇 개가 될지 몰라서 그래서 이거는 과정 중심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대응력을 높이고 그만큼 빨리 하는 연습을 해주면 돼. 이거는 이 차적인 나중에 어느 정도 완성되고 난 다음에 해주면 돼. 그럼 기준 되는 게 십이와 십사 이 큰 수가 있잖아. 한쪽에 삼십이 돼야 되는 거지. 삼십이. 그래서 십이와 십사 이렇게 나누는 경우를 한번 보고 또 십사와 십이가 있는 경우가 되는지 한번 보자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십이, 십사 되면서 여기가 십이 있거나 십이, 십사 되고 여기가 십이 있거나, 그다음 뭐 또 이제 이제 얘들이 큰 수 되니까 십이, 뭐 일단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보자. 몇 가지 경우가 있는지. 어, 음, 지금 제일 십이, 십사니까 요게 제일 일단은 먼저 구성하기 쉽네요. 스물, 이십육이니까 일하고 삼 하면 되겠지. 맞지? 일, 삼. 그럼 나머지는 그냥 여기 다 나열하면 되지. 일, 삼 되는 사 되니까 십팔 되고 이십, 삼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십사니까, 이십사니까, 이십사니까 십육이 돼야 되겠지. 이십사니까, 아, 이제 육이 돼야 되지, 육이. 그럼 일, 오밖에 없겠지. 일, 오, 일, 오밖에 없지. 그럼 여기 일, 오니까, 일, 오니까 삼, 칠, 팔, 십, 이십, 삼십 됐지. 여기도 적어볼까? 일, 삼이 되니까 오, 칠, 팔, 십이 되겠지. 이십, 삼십 됐지.
그럼 여기서 이십이 되니까, 이십이 되니까 이십이, 이십이 되니까 팔 돼야 되겠네. 팔. 삼, 오, 삼, 오, 삼, 오 되니까 여기가 일, 칠, 팔, 십오, 십오 됐지. 그 다음에 또 되는 경우가 십이 해서 이제 십이에서 팔 되는 경우 됐고, 십이에서 십도 있는 경우 됐으니까 십이에서 음, <laughs> 이게 찾아야 되니까 이제 애매하지. 십이에서 큰 수로 잡아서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해보자. 십이, 십 돼서 그러면 이십이 되니까 팔 되는 게 삼, 오도 있고, 아, 일, 칠이 있구나. 일, 칠. 오케이, 됐지? 일, 칠 있으니까 얘가 삼, 오, 팔, 팔, 십육, 삼십 되고, 그 다음 십이에서 십 되는 경우는 다 했을 것이고, 음, 여기는 더 이상 분리시킬 수 없을 것이고, 십이에서 팔 돼서 십 되는 경우가 다른 수가 삼, 칠 말고 없지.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경우 있겠네. 네 가지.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럼 봐. 수를 이렇게 놔야 되니까 하나 보자. 이런 식으로 다 똑같지? 사 팩이 되고, 이것도 나열하니까 사 팩이 되겠고, 얘들 둘이 열씩 자리 바꿀 수 있지. 이, 이런 게 몇 개 있어? 네 개 있으니까 사. 음, 이런 거는 이제 과정 중심이라는 거지. 알겠지? 표로에서 구성해보고 큰 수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열해보면 된다 이 말이지. 서로 다른 세 수를 일렬로 나열했대. 각 자릿수의 곱이 십의 배수니까 음, 이하고 오가 있어야 되겠네. 일, 이, 삼, 사, 오, 육. 어씨, 목이다. 아, 칠, 팔, 구, 목이야. <laughs> 있는데 오는 사용했어. 오는 오는 반드시 있어야 돼. 그럼 두 수인데 짝수가 있어야 되니까 짝수가 이, 사, 육, 팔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구성하는 건 어때? 아, 이거 그냥 바로 이렇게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힘들어. 굉장히 고민하고 이래 해야 되는 부분이야. 내 역시도 한번 저 이런 거는 좀 보고 나서 보는 거지, 바로 풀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염두에 두고 해줘. 이, 사, 육, 팔 있고, 그 다음 홀수가 일, 삼, 칠, 구가 있어. 이, 사, 육, 팔. 그래서 짝수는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돼. 그래서 짝수가 두 번 있는 경우를 하고 짝수가 한 번 있는 경우를 할 거야. 그러면 네 개가 있는 거니까 네 개 중에 그냥 이렇게 할게. 네 개 중에 순서 없이 두 개를 고를 거야. 그럼 오하고 같이 해서 총 얼마? 삼 팩이 해주면 되겠지. 됐니? 됐어?
그 다음 짝수가 한 개 있는 경우는 그러면 네 개 중에 하나 고르고 홀수가 몇 개 있어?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되고, 그런 다음에 오까지 포함해서 삼 팩 돌리면 되겠지. 세 수를 뽑아놓고, 그럼 육, 육, 육에 삼십육이 될 것이고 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백삼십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다시 한 번씩 천천히 한번 봐봐. 똑같은 옆풀이니까. 자, 어이구야, 선생님, 선생님 숫자 똑같은 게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맞지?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어려운 문제라 그랬지. 이럴 때 네 자리 자연수 문제를 만들 때 같은 숫자끼리는 이웃하지 않게, 이웃하지 않게 하는 거야. 이건 역시도 이 가장 큰 수를 가지고 기준으로 넣으면 돼. 네 자리 수이기 때문에 삼이 세 개가 나올 수는 없어. 맞지? 그래서 삼이 두 번 나오고 이도 두 번 나오고 삼이 두 번 나오고 이제 이가 중복해서 안 나오는 거. 오케이? 나머지 수. 또 이가 두 번 나오고 나머지 수. 삼도 하나만 나오게 되겠지. 즉 얼마냐면 삼이 나오니까 일, 이, 사, 오 중에서 몇 개를 뽑는 거야? 이제 두 개의 수를 뽑는 거지. 여기는 일, 삼, 사, 오 중에서 두 개의 수를 뽑는 거. 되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삼도 이제 중복해서 안 나오고 이도 중복해서 안 나오는 경우 일, 이, 삼, 사, 오에서 몇 개? 네 개를 뽑는 경우. 그럼 이거는 그냥 오, 피, 사가 되겠지. 다섯 개 중에서 네 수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니까 어, 그럼 얘는 백이십까지가 될 것이고 이, 이니까 그럼 이, 땡, 땡, 이 될 수 있겠고 이, 아니지, 땡, 아니지, 아니지, 미안, 이, 똥, 땡, 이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맞지? 요 사이 수가 들어간다는 거지. 어, 그럼 땡, 이, 영, 이가 이렇게 될 수 있겠지. 맞지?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어. 이것도 세 가지 경우가 있겠지. 이거하고 똑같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네 개 수 중에서 요 자리 들어갈까? 이 문제 똑같아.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면 되겠고, 이것도 사 피 이니까 이제 백이십 더하기 사 피 이가 두 개 있는 거야. 그 다음 삼, 삼, 이니까 삼, 이, 삼, 이, 이, 삼, 이, 삼.
그다음 없지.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이, 삼, 이, 삼, 삼, 이, 삼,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지. 요렇게 진행이 되겠네. 자, 그래서 백이십 되고 두 가지 되고 사, 삼, 십이 곱하기 이니까 이십사. 흑! 틀렸다. 틀렸다. 뭐가 틀렸냐면, 아, 여기에서 이런 경우가 세 가지 있으니까 곱하기 삼을 안 해줬지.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네 개 중에 두 수를 선정하고 이런 경우가 두 번 있다 그랬고, 근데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곱하기 삼을 해줘야지. 육, 육 곱하기 십이니까 칠십이 더하기 이 더하기 백이십이 되겠지. 백구십사가 되겠네. 자, 요렇게 해서 음, 순열 쪽에 문제를 마무리하고 이제 조합 쪽에 연습 문제로 가도록 할게. 화이팅!